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오션사이드 해변인데요. 네, 한번 예전에도 여기서 수중 촬영하고 조기 낚시를 한번 해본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네, 지금 그쪽으로 가는 건데요. 네, 지금 바로 바다하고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이 차단된 상태인데요. 네, 다 왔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는 이곳이 오늘 낚시를 하려고 온 곳입니다. 네, 낚시를 하기 전에 수중 촬영을 잠깐 시도를 해봤는데요. 좋은 그림이 안 나와서 잠깐 화면을 올려봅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조금 기다리다가 보니까 예, 입질이 왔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열심히 챔질을 하고 있는데요. 어, 챔질하는 도중에 상당한 힘이 느껴졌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네, 상당히 힘이 좋습니다. 네, 간신히 지금 끌어올렸는데요. 네, 가오리네요, 가오리. 네, 가오리가 지금 힘이 좋습니다. 양쪽에 그 넓은 날개 같은 게 있어갖고 상당히 힘이, 힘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오리를 한 마리 낚았습니다.